편안하게 느껴지는 그림은 마음에 쉼을 주고 힘을 북돋워줍니다. 성하림 화백의 그림이 그렇습니다. 남한의 냉면은 쏘는 맛이 있고 평양냉면은 슴슴하다고 하죠. 그러나 이 슴슴한 맛을 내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자극적인 양념이나 소스가 들어가지 않고도 깊은 맛을 우러내야 하기 때문이죠. 사십여 년 화업을 이루고 있는 중견화가 성하림의 그림은 처음부터 슴슴한 그림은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강력한 화풍도 시도했었죠. 그 작품을 좋아하는 팬들도 계시고 지금의 평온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잘 들여다보면 한 작품에 여러 장르가 어우러져 있습니다. 어찌 보면 구상적인 그림도 있고 비구상, 추상적이기도 하며 팝아트적인 면도 있고, 그러나 회화적 아름다움이 물씬 풍기죠. 일찍이 성화백은 구상적 그림이나 강렬한 작업들을 즐겨했는데 이후 평생 해왔던 모든 화풍을 온유하게 하나로 응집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독일계 미술 컬렉터 토머스 마틴 선생의 오 년간의 개인 사사를 통하여 성하림 화백의 화풍은 급격히 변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가의 창조에 대한 열정과 내면을 끌어올려 한국적 아름다움을 현대적이고 미래적으로 나타내기를 바라는 스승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표현주의적이면서 완곡히 개인적 아름다움에 몰입한 작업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즉 서양적인 시도에서 벗어나 동양적인 자아를 끌어내는 화풍을 만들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은 주관적인 예술, 성하림만의 그림이 나왔다는 의미입니다. 팔십 년대부터 항아리와 달 항아리를 그렸기 때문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작업을 추상화하고 내면화시켜 깊은 자기만의 느낌을 표면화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녀의 그림은 유치하지 않습니다. 드러내며 뽐내지도 않습니다. 누군가를 시켜 그릴 수도 없으며 본인의 힐링으로 몰입하여 완성하는 그림입니다. 성화백은 자신이 아무리 유명해지고 그림이 많이 판매되더라도 조수를 두지 않고 홀로 작업을 하겠다 합니다. 미술계의 조류 중 하나가 미술시장에 그림을 공급하기 위해 다수의 사람이 한 작가의 그림을 도와주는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성화백은 그러한 것은 자기가 갈 길이 아니라고 본 것입니다. 나이가 얼마나 많아지더라도 그림은 화가 본인의 손길로 나와야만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작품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합니다. 작품의 소재와 관련해서도 한국적인 느낌이 다분하죠. 어떤 경우를 보면 자기가 그리지 않았던 화풍을 단지 잘 팔린다는 이유로 여기저기서 아이템을 모아 그려 판매하는데 집중하는 작가들도 보아왔습니다만 제가 이십여 년 넘게 본 성하림은 지속적으로 그의 그림 속에 들어간 한국적 정서는 외부의 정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하림의 내부에 의한 작업물입니다. 그러므로 일시적으로 촉과 적용이 빨라 잘 팔리는 작가들이 득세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진정성 있게 평생을 그려온 화가가 지속적인 성장을 할 것입니다. 그녀의 그림 앞에서 제가 비장한 표정으로 서 있었던 이유는 평생을 통틀어 삶을 사용하여 그려온 작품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 표현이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련과 고난과 시행착오가 있었겠으며 희로애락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와중에 아름다움을 완성했으니 이것은 경건하고 지극히 숭고한 일입니다.